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영화 같은 거 보면 꼭 범죄자를 잡으려고 경찰차가 엄청난 과속을 해가며 도로 위에 무법자가 되잖아. 그럼 경찰차는 과속해도 되는 걸까? 먼저 과속 차량을 잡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바로 과속 카메라에 찍힌 번호판을 보는 거야. 근데 경찰차라고 해서 번호판이 없는 건 아니기 때문에 과속을 해도 이 과속 카메라에 찍히는 건 마찬가지거든. 그래서 경찰차가 과속을 하면 경찰서로 과속 딱지가 날라오게 되지. 근데 경찰차는 법적으로 지정된 긴급 자동차란 말이야. 그래서 도로교통법에 따라 긴급하고 부득이한 경우 제한 속도를 지키지 않아도 돼. 아무튼 이렇게 과속해서 과속 딱지가 경찰서로 날아오게 되면 그 당시 긴급한 상황이라 공무수행 용도로 어쩔 수 없이 과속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사실을 밝히면 되는데 당시 근무일지나 사건 보고서 등이 증거가 돼. 근데 이렇게 긴급한 상황에서의 과속은 허용되지만 그렇다고 긴급한 상황도 아닌데 멋대로 과속하는 건 허용되지 않아서 이럴 경우는 운전한 경찰이 범칙금을 내야 해. 그럼 공무수행으로 과속했다가 실수로 지나가던 다른 차량을 쳐서 사고를 내면 어떻게 될까? 아무리 범인을 쫓는 게 중요하다지만 경찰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야 하는 의무가 있기 때문에 사고를 내 피해를 끼쳤다면 형사처벌 대상이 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 범인도 조심해가면서 쫓아야 한다는 거지. 이런 법 때문에 애꿎은 경찰분들만 손해를 볼 수도 있으니까 그냥 총 쏴서 잡아.